김양석입니다. 지난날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하나님을 알고 난 후에 삶의 변화. 젊은 나이에 시작한 사업은 처음 몇 년간 3억의 적자를 내며 바닥까지 갔었다. 그 후 악착같이 새벽까지 일하며 이겨내고 난 후 꾸준히 성장했기에 말도 참 많았고 참 교만했었다. 내가 한참 사업이 잘 될 때 처가댁 부모님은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셨다. 막 결혼한 형님도 취직 자리가 마땅치 않아 처가 부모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친정 부모님 힘들 때 목돈도 드리고 형님이 우리 회사에 들어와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나는 처가 가족 중 서열 1위가 되어 있었다. 그러다 보니 거만하기 끝이 없었다. 처갓집에 가면 나는 왕대접을 받았다. 당연히 대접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었다. 더 최악인 것은 아버님에게 좋게 말하면 조언도 서슴없이 했었다. 거만한 내 말투와 행동은 와이프에게 상처를 주었고 그 일로 와이프가 울기도 했다. 그렇게 네 가지 없게 이야기를 하는 나에게 아버님은 연애 때부터 나를 챙겨주시고 우리 가족을 챙겨줘서 고맙다고 우리 김서방 하면서 그렇게 사랑을 주셨는데 나는 아버님을 무시하고 건방 떨었던 것이 정말 고개를 들 수 없이 죄송하다. 회사에서는 형님을 한심하듯 생각하며 속으로 어렸을 때부터 장모님이 오냐오냐 다 해주니까 귀한 아들이라고 키우니 힘들다고 일도 잘 못한다고 무시했었다. 그런 나의 완악함에 와이프는 오히려 나에게 미안해했고 나는 친정 식구를 돕는다는 포장 안에 온갖 교만과 완악함의 끝판을 달렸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나의 죄를 다 고백하고 회개를 하려면 정말 끝도 없겠다는 생각이 든다. 말씀을 깨닫고 제자훈련을 할수록 하나님을 오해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 알았고 그 돈을 누리고 있기에 너무나 떳떳했다. 그 부의 우상이 하나님과 나를 멀어지게 하고 나를 거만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무시하게 만드는 죄의 끝판임을 몰랐다. 성경엔 부모를 공경하라는데 내가 가진 부를 등에 지고 부모를 무시했었다. 그 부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었다. 그 부로 인하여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왔던 내가 너무 부끄럽다. 지금은 돈 많은 사람보다 주님의 은혜 속에서 기쁘게 살아가는 성도님이 가장 부럽다. 얼마 전까지 나는 겉과 속에서 더러운 생각으로 죄를 지었음에도 주님께 고백하지 못하고 나의 죄를 숨기며 살고 있었다. 그것이 얼마나 교만하고 악한 것인지 깨닫게 되었고 어느 순간 죄의 고백이 나를 깨끗하게 하고 평안하게 한다는 것을 말씀과 경험으로 깊이 깨닫게 되었다.
얼마 전 장인 장모님이 와이프에게 김서방이 많이 달라진 것 같다고 말씀하셨다고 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죄를 고백했을 뿐인데 가족들과 평안해지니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다. 요즘 아내가 자주 이야기한다. 오빠 고마워. 변했어라며 나를 더 배려하고 잘 챙겨준다. 보미는 예전에 아빠가 옆집 아저씨 같았는데 지금은 나를 정말 사랑하는 아빠로 보여요. 똥이 금이 된 것 같아요. 라고 말해 아내와 배꼽 잡으며 함께 크게 웃었다. 제자 훈련을 통해 나의 죄를 고백하니 속 시원하다. 주님이 나를 깨끗게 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신다는 확신이 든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깨닫고 십자가의 사건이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닌 나를 위한 십자가라는 것을 깊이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감사로 바뀌었다. 나의 노력이 아닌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해 죽으시고 한없는 그 사랑 주신 은혜 평생 잊지 않고 예배하며 전하며 살겠습니다. 이 모든 말 표현할 수 없이 감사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